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 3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어김없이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기도의 사람으로 날마다 거듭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며 본받기를 결단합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성령 충만 릴레이 기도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남산교회가 합심하여 모이기를 힘쓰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기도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기도의 모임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이 넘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각 선교회가 힘써 모일 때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의 앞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기쁨의 사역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